엄마 진짜 번개.
진짜 번개. 오, 우와. 헉, 진짜 번개. 구광광광광광. 우와, 우와.
엄마 이게 진짜 번개.
진짜 번개야. 태야, 저 번개 왜 치는 거야?
번개는 번개는 하늘에서 내려와 사람을 죽이는 거야.
응. 아, 죽이기까지 해?
어, 번개는 원래 무기라고도 해.
무기라고도 해? 무기야, 저 번개가? 아, 그렇구나.
엄마! 무슨 도둑이 나타날 때 감전되기도 해.
감전되기도 해? 도둑이 나타나면? 아, 나쁜 사람이 감전되는 거야?
응.
아하.
착한 사람은, 착한 사람, 착한 사람은,
응.
번개가,
응. 응.
착한 사람은 번개가 엄청 좋은 상을 내려.
응. 응. 좋은 상을 내려.
응.
번개가?
어.
착한 사람한테는?
엄마, 비 올 때는 번개가 안 치고, 아침에는 번개가 쳐.
비 올 때는 안 치고, 아침에는 쳐?
어.
아, 그렇구나.
엄마,
비 올 때 번개 치는 건 아니고?
아니야, 비 올 때 같이 번개 쳐.
아, 비 올 때 번개 같이 쳐?
응.
아.
엄마, 우리가 지금.
어.
엄마, 진짜 번개 나요.
응.